십오 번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 자, 정사각형인데 한 변의 길이가 삼이네. 변 에이디 위의 점 피디를 small t라고 하고 있고요. t는 영에서 일 사이. 자, 선분 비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자, 정사각형인 거니까 이 대 일이면 이하고 일이겠죠, 길이가. Q라고 하고 C를 지나고 직선 피큐와 평행하게 자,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네요. 직선이 에이디와 만나는 점을 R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피디 자체는 T인 거니까 비알을 지금 T에 관해서 나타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자, 요 간격이 지금 뭐겠어요? 일에다 T를 뺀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붙이면 되겠지. 자, 그러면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요 각도가 지금 동위각으로 똑같을 거고요. 직각인 거니까 합동이 되는 거지. 여기가 지금 일 빼기 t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대각선, 어, 대각선 비알? 어, 비알 대각선을 구하기 위해서 이 높이가 지금 삼인 거고, 그죠? 이 전체 길이를 다 더하면 삼에다 일 빼기 t를 더하는 거니까 이제 사 빼기 t가 될 거고요. 그죠? 그럼 이 비알 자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사 빼기 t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인 거니까 구가 되었겠지. 자, 그럼 안쪽을 전개하면 t제곱 빼기 팔 티 더하기 이십오가 될 거니까 또 이제 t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이고 분모도 오 빼기 루트 이십오니까 영으로 갈 거니까 유리화를 시켜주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앞에 이제 플러스 분모 분자를 곱해버리면 제곱의 차이가 되는 거니까 이십오 빼기 t제곱 더하기 팔 티 빼기 이십오 분의 t에 오 더하기 루트에 t제곱 빼기 팔 티 더하기 이십오 이렇게 쓰면 될 거니까 이십오가 없어져 주고요. T 한번 약분시켜주고 마무리 지으면 되겠죠. 자, t가 영 풀로 가면 마이너스 t 플러스 팔분의 오 더하기 루트에 t제곱 빼기 팔 티 플러스 이십오가 되었을 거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영을 집어넣어주면 앞에 마이너스 t 자리에 이제 t에 영 집어넣으면 분모는 팔이 되고요. 분자는 오 더하기 루트 이십오가 될 거니까 팔분의 십에서 사분의 오가 답이 되겠네요. 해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십육 번 그림과 같이 t가 사는 아니래요. 자, 양의 실수. 자, 영보다는 큰데 사는 아니야. 자, 곡선 y는 x제곱 위에 점 p, t, t제곱 써두죠. t, t제곱. 그러니까 x축 위에 점 사, 영이 있다고 하는데 선분 피에이의 수직 이등분선의 x절편을 에프티. 그럼 여기가 지금 에프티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수직 이등분선을 표현해 줘야 할 텐데, 자, 이등분 한다는 뜻에서 저 중점을 지나야 되니까 이분의 t 더하기 사, 이분의 t 제곱이라고 해두고요. 아, 이제 기울기의 곱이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하는데, 요 기울기는 t 빼기 사분의 이제 t제곱인 거니까, 아, 요 직선의 기울기가요. 그럼 이제 수직 이등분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t제곱분의 t 빼기 사였겠죠. 자, 그러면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t제곱분의 t 빼기 사에 x 빼기 이분의 t 플러스 사 더하기 이분의 t제곱에서 이제 x절편을 구하, x절편이 에프티인 거니까, 자, 여기 ft, 영을 지난다는 거죠. 그래서 ft, 영 이렇게 써주자고요. 자, 이렇게 쓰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해야 할 건데, 자, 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넘어가고요. 자, t제곱분의 t 빼기 사에 자, ft 빼기 이분의 t 더하기 사가 이분의 이제 t제곱이 될 거니까, 자, 그럼 t 빼기 사분의 이제 t제곱을 곱하고 어, 넘겨주면 이분의 지금 t 더하기 사에 자, t 빼기 사분의 t제곱에 이분의 t제곱을 곱한 상태가 되었겠죠. 이게 더하기인가? 어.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풀어야 할 건데, 지금 얘를 갖다가 세제곱으로 나누고 t는 무한대로 가고 있네요. 음, 자, 그러면 t 세제곱분의 에프티의 자, limit t가 지금 무한대로 간다고 하면, 자, 이티 삼승에 이제 t 더하기 사 더하기 요쪽을 합쳐서 t 네제곱으로 묶읍시다. 그러면 이티 삼승에 이제 t 빼기 사분의 t 사승 이렇게 쓰면 될 건데, 자, t가 무한대로 가고 이 앞쪽은 차수가 삼 차고 이제 분자가 일 차니까 앞쪽은 무조건 영으로 갈 거고요. 밑에는 이티 사승 플러스 blah blah 갈 거니까 사 차항의 계수비가 지금 이분의 일로서 수렴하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 즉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십칠 번 그림과 같이 양의 실수 t에 관해서 y는 사 엑스제곱과 x제곱의 그래프가 만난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할 때 원점 오에 관해서 오에이의 길이를, 요 길이를 에프티라고 하고 있고 오비의 길이를 지티라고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y좌표가 t인 거니까 a의 좌표를 써야 될 텐데, 자, t라고 하면, 자, t는 지금 사 엑스제곱인 거니까 사분의 t가 x제곱이고 양수 쪽일 거니까 이분의 루트 t라고 해주면 될 거고요. b좌표는 그냥 쉽잖아요. 루트 t, t인 거니까. 자, 준식을 한번 표현해 봐야 되겠네요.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지티는 원점과의 거리니까 루트하고 각각의 제곱을 더하면 되니까 사분의 t 더하기 t제곱이 되고요.
아, 그게 에프티인 거지. 아, 그럼 얘를 뒤쪽에 써야 되는데 이제 마이너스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티는 루트에 자, 제곱의 합인 거니까 t 더하기 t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 위치가 바뀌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무한대 빼기 무한대 부정형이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중간에 있는 걸 곱해주면 자, 분자는 제곱의 차이로 정리가 되죠. 그래서 t 빼기 사분의 t가 될 거고요. 자, 분모는 더하기 한 걸 쓰면 되지. 루트에 사분의 t 더하기 t제곱. 자, limit t가 이제 무한대로 간다고 봤을 때, 자, 분자는 지금 사분의 삼티라고 하고요. 분모는 이제 각각에 대해서 t로 나눠줘야 되죠. 루트 안에 있는 이 차식인 거니까. 곱해주면은 지금 사분의 삼분의 자, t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서 제곱이 되는 거니까 t분의 일 더하기 일에 음, 사티분의 일 더하기 일인 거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분모에 이제 t가 있는 것들은 다 이제 영으로 갈 거니까 극한은 이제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일분의 사분의 삼, 즉 팔분의 삼이 되었겠죠. 해서 답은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